반갑습니다. 코로나가 올해는 물러갈 줄 알았는데 아직도 기승을 부리고 있어서 마스크를 끼고 설교를 해야 된다고 그래서 마스크를 못 벗고 하겠습니다. 김이 자주 끼네. 야. 어, 오늘 도영교우님이 원복을 만나서 변화된 내용이랑 살아온 것들을 얘기를 해줬습니다. 들으시면서 어땠나 모르겠어요. 우리 도영교우가 지금 교당에 온 지 이제 이 년 가까이 되어 갑니다. 그러니까 학사에도 이 년을 살고 있고, 처음 왔을 때 그 애기 같은 모습이 기억이 나는데 지금 보면 어, 아직도 얼굴은 앳되지만 어, 말이나 행동을 보면 아, 부쩍 어른이 되어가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부쩍 성장한 것 같아요. 예. 이제 도영교한테 뭘 맡겨도 믿을 수 있겠다, 아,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같이 공부하고 일하고 싶은 사람이 되어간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내용들을 강연을 통해서 얘기를 해줬고, 도영교우하고는 여러분들이 더 친하게 지내도 좋겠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을 진급시키는데 도움이 될 사람이니까, 예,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고 싶은 얘기도 도영교우 같은 사람, 음, 음, 어떤 사람인가? 저는 어, 예측 가능한 사람이 되자, 예측 가능한 사람이 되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 예측 가능한 사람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죠? 뻔한 사람인가요? 단순한 사람인가요? 착한 사람인가요? 자, 임도훈 단장님 앞에 있으니까 우리 단장님은 예측 가능한 단원이 좋아요? 예측 불가능한 단원이 좋아요? 예측 가능한 단원이 좋아요. 어. 왜 그러죠? 왜 예측 가능한 사람하고 함께하고 싶죠? 아, 대하기 편하다. 예. 저는 예측 가능한 사람은 믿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어떨 때 예측 가능한 사람일까? 저는 일관성이 있는 사람이라. 예측 가능한 사람은 일관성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예측이 가능하겠죠. 그때그때 달라. 그러면 예측이 불가능하죠. 예. 또 상식적인 사람. 우리가 아는 상식으로 소통할 수 있어야겠죠. 근데 상식이 달라 서로. 그러면 어렵겠죠. 예측이 불가능합니다. 규칙을 지키는 사람, 규칙을 안 지키는 사람은 참 대하기 어렵습니다. 어디로 튈지 모르죠. 자기가 맞는 규칙 속에 사는 사람. 어렵죠. 예측이 불가능합니다. 예의가 없는 사람. 내가 이 말을 했을 때 어떻게 반응할지를 모르죠. 예측이 가능하려면 일관성도 있어야 되고 상식적이고 또 규칙을 지키고 예의가 있는 사람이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도영교우는 그런 사람에 가까워지고 있죠. 예. 그래서 예측이 가능하기 때문에 믿을 수가 있습니다. 뻔한 사람이 아니고 믿을 수 있는 사람인 거예요. 속이고 싶은 사람이 아니고 믿을 수 있는 사람인 거죠. 근데 언제 예측 불가능해질까요? 사람이. 그렇게 믿을 수 있는 사람이었다가도 갑자기 사람이 이상해질 때가 언제죠?
예. 마음 안에 있는 탐진치가 올라올 때입니다. 탐심, 진심, 치심이 올라올 때 예측을 벗어납니다. 거기에 끌려가죠. 거기에 바탕한 많은 감정들이 일어나면 원래의 상식적이고 규칙을 잘 지키고 예의가 있고 일관성 있는 사람에서 벗어나게 돼요. 그럴 때는 기다려줘야 됩니다. <laughs> 그때 해결하려고 하면 잘 안 돼요. 예. 자, 예측 가능한 사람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우리 법회를 지금 보고 있잖아요. 아까 우리가 교전을 함께 봉독했죠? 네, 사회자가 이제 앞장서서 읽으면서 했는데, 만약에 사회자가 내 목소리만 듣고 이렇게 하고 싶고 내 맘대로 하고 싶어요. 그래서 막 읽어버려 그냥. 응? 띄어쓰기도 없고 그냥 막 읽어요. 그냥 계속 내 숨 찰 때까지 막 읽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함께 읽는 사람들이 따라갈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사회자는 예측 가능해야 돼. 사회 진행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예? 진행할 때 순서 있게 순서대로 해야죠. 식순대로. 근데 내가 오늘 이거 마음에 안 들어서 익순을 빼야겠어요. 빼면 어떻게 돼요? 규칙을 안 지키는 거죠. 예. 함께 해야 되는데 거기서 이탈되는 거죠. 예. 우리 청년 회장님 여기는 안 계시지만 회장님이 아, 내가 요즘에 기분이 가라앉으니까 청년의 운영 방향을 공부해서 놀자로 바꾸자. 예? 오늘 아침에 회의를 했는데 놀자로 계속 몰고 간다. 뭐 어떻게 돼요? 대중들이 혼란을 겪겠죠. 어? 저 사람이 갑자기 왜 저러지? 믿을 수 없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머님들이 요리를 잘 하시니까? 네, 끄덕이는 사람도 있고 이러는 사람도 있고. <laughs> 엄마가 음식을 했는데 간이 왔다 갔다 해요. 어떨 땐 짰다가 어떨 때는 어? 싱거웠다가. 그러면 엄마의 음식을 믿을 수가 없죠. 예, 그럴 때는 어떻게 되죠? 예, 배달 음식을 찾거나 아빠가 해주세요 그러지. 우리 박세영 교무님이 요리를 잘하세요. 많이 해주신답니다. 엄마가 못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잘 해주시겠지만 예, 그렇게 해주신다고 하더라고요. 음, 여러분의 행동이 왔다 갔다 한다면, 일관성이 없다면, 규칙을 안 지키고 상식적이지 않다면 사람들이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을까? 어디로 튈지 모르죠. 그래서 아까 또 원장님 얘기한 것처럼 편안한 사람이 안 돼요. 아주 불편한 사람이 되죠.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니까. 저는 이 운전할 때 공부를 많이 합니다. 운전을 자주 하니까. 운전할 때 제일 무서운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예측 불가능한 사람이에요. 뒤에다 이제 초보를 붙이고 있는 분들. 저 뒤에 잘 안 따라갑니다. 어디로 꺾을지 몰라요. 왜냐하면 저도 그랬거든. 내가 초보일 때 갑자기 브레이크를 밟을 수도 있고 갑자기 오른쪽 왼쪽 갈 수도 있어요. 못 보니까, 잘 시야가 좁으니까. 그래서 그럴 때는 양보해주고 좀 비껴가는 게 중요합니다. 괜히 따라가다가 쪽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신호 법규를 무시하는 사람. 어디로 꺾을지 몰라요. 갑자기 유턴을 해버릴 수도 있고, 깜빡이도 없이 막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믿을 수 없는 사람이 되었는데도 자기가 그것을 한다는 것은 범죄죠. 또는 예, 졸다, 졸고 있다. 운전자가. 그럼 피해가야 됩니다. 예측할 수가 없어요. 아, 저는 택시도 잘 안 따라갑니다. 택시도 갑자기 서요. 예, 트럭도 마찬가지고, 예, 어떻게 변할지 모릅니다. 그래서 운전할 때는 음, 예측이 불가능한 경우들이 좀 있어서 그럴 때는 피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갑자기 뭐가 있을 때가 있어요. 그때 이제 공부를 하는 거죠. 아, 올라오는 마음을 진심이 올라오기도 하고, 예, 욕이 올라오기도 합니다. 예, 그때 공부를 하는 것이죠. 요즘 사회를 보면 예측 불가능한 사회의 모습들이 좀 보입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이 좀 힘든 상황 속에서 더욱 음, 좀 믿음이 옅어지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일관성이 있고 상식적이고 규칙을 잘 지키고 예의가 있는 이런 것이 마치 그것을 하면 손해가 되고 누구에게 당하고 이용당할 수 있다, 이렇게 어, 마음이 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예, 전에 말씀드린 적도 있는데 제가 출가할 때 어머님이 그랬어요. 우리 어머니가 실속 차리라고. <laughs> 누가 부탁하면 다 들어주지 말고, 예, 그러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렇게 생겼었나 봐요. 예. 부모님들이 그런 걱정을 많이 하실 겁니다. 예, 자녀들을 사회에 내놓으면서 그런 걱정이 될 거예요. 혹시 우리 아이가 어, 그런 환경이나 그런 사람들과 만나게 될까 봐. 근데 왜 이런 생각들이 사회에 퍼지게 됐을까? 저는 사람들의 마음에 인과의 이치가 자리 잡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내가 지은 대로 받는 것이 명확하고 그것이 정말 사실이다. 누구도 부정할 수 없고 그 안에서 우리가 살아간다. 이것을 다 공감한다면 그렇게 할 수 없겠죠. 규칙을 안 지킬 수 없겠죠. 예의 없게 안 돼야겠죠. 그런데 이 인과의 이치가 사람들의 마음에 확고하게 자리 잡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반대로 생각하는, 규칙을 지키면 오히려 손해고, 일관성이 있으면 어, 너 이렇게 할 거니까 이용하고 이렇게 할 것 같다. 이런 마음들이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자연재해나 인간의 범주를 벗어나는 것들은 대비할 수가 없죠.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예. 다만 거기서 이제 준비할 뿐이죠. 어, 그거에 대비해서. 그런데 우리는, 우리는 어떨까?
마음은 살아 움직인다 그러죠. 그래서 사실은 정확하게 예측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예측 가능한 사람이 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예측 가능한 사람이 되자. 응? 일관성이 있고 상식적이고 규칙을 지키고 예를 갖춘 그런 사람이 되자. 그래서 예측 가능해야 서로 믿을 수 있고 함께할 수 있기 때문에. 엊그저께 이십일일 날 미국 대통령 취임식이 있었죠. 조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을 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해서 한 일들이 뭔지 아세요? 뭐에 사인을 했는지 아세요? 트럼프 전 대통령이 했었던 비상식적인 정책들을 다 뒤집었습니다. 마스크도 다 쓰게 했고 환경기구도 탈퇴해버렸죠. 예, 트럼프 대통령 때. 그것도 다시 복귀한다. 그러고 차별, 응? 분리, 독단, 이러한 정책들을 다 뒤집는 그러한 행보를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저는 미국 정치를 잘 모르지만 트럼프 전 대통령은 뉴스를 통해서 아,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는 대충 알았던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이었냐? 어디로 튈지 모르는 사람이었죠. 네. 갑자기 뭘 꺼내들어요. 네. 갑자기 사람을 자르고. 저는 그것이 예측 불가능한 비상식적이고 때론 예의 없는 이런 행동들을 통해서 예측할 수 없는 사람, 그런 모습들을 보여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한 과정 속에서 미국에서도 분열이 일어났죠. 네. 폭력 사태가 일어날지도 모르는 그런 형태로 나라의 분열을 가져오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지금 지구상에서 가장 힘든 나라는 미국이니까 네. 바이든 대통령이 얘기한 것처럼 아, 그러한 분리, 차별, 음, 독단, 어, 비상식적인 혹은 이러한 것들을 바로잡고 진짜 정의롭고 어, 앞장서서 모범을 보이는 진짜 힘 있는 그러한 모범적인 나라가 되기를 어, 바라봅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그렇게 하겠다고 선언을 했더라고요. 네, 저도 그렇게 바라보고. 그러면 미국만 그런가? 우리나라는 어떤가? 저는 우리나라도 지금 사회의 모습을 보면 크게 달라 보이지 않아요. 예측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경제도, 정책도, 심지어는 때로는 법원의 판단도, 지도자들의 판단도, 또 함께하는 우리들도 그런 모습을 보일 때가 종종 있더라고요. 상식적이지 않은 모습들이 보여요. 어제 뉴스에 보니까 중학교 일 학년생이 그 할머니를 폭행하는 지하철에서 비상식적이죠. 예의가 없습니다. 우리 교당에서 중학교 일 학년 우리 학생들을 보면 너무너무 착하고 귀엽고 그렇게 이쁜데 그럴 때는 또 예측이 안 되는 거죠. 그런 모습을 보면. 그 학생뿐만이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 사회에 정부도 국회도 검찰도 법원도 기업도 또 우리 종교계도 아쉬운 부분이 참 많습니다. 규칙을 따르고 원칙을 따르고 예를 따르고 그래서 죄를 지었으면 벌을 받고 잘했으면 상을 받고 보상해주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조금 요즘에 서로 힘든 속에서 아닌 모습들이 좀 보이기도 하는 것 같아요. 물론 우리가 함께 노력하고 있지만 조금 더 상식적이고 일관성 있고 그런 정책이나 판단이나 실행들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그래야 우리가 서로 믿을 수 있는 사회가 되겠죠. 사회는 우리가 통째로 바꾸기는 쉽지 않아요. 예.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할 일을 생각해 봐야죠. 사회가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다면 우리도 똑같이 거기에 사회에 편승해야 되는가? 그런 모습이 아니면 내가 바본 것 같으니까 따라가야 되는가? 저는 다시 얘기합니다. 예측 가능한 사람이 되자. 상식이 통하고 규칙을 지키고 예를 갖추고 일관성 있는 그런 사람이 되자. 근데 상식이 다를 수 있지 않습니까? 어? 만약에 여러분이 가진 상식과 다른 사람의 상식이 다르다면 어떻게 판단해야 될까요? 어디에 기준을 잡아야 될까요? 어떤 게 옳은 것일까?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사는 거예요? 어디로 수렴해야 될까? 어디예요? 진리죠. 대종사님께서 말씀하신 생멸 없는 도와 인과보응되는 이치, 이 진리로 수렴해야 됩니다. 여기서 기점을 잡고 상식을, 규칙을, 예를 잡아가야 되죠. 다시 얘기하면 인과, 인과가 기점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대종사님도 다른 게 급한 게 아니고 생멸 없는 도와 인과보응되는 이치를 알려주고 가르쳐주는 것이 급한 일이다 그러셨거든요. 예. 그러니까 우리들 마음에 이 인과, 생멸 없는 도가 잡, 자리 잡아야 돼요. 그래야 어느 경우를 당해도 상식적인 사람, 규칙을 바로 세우고 지키는 사람, 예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죠. 누구를 만나더라도.
우리의 삶은, 우리의 마음은, 우리가 지은 것들은 지금 지나가면 끝이고, 오늘 지나가면 끝이고, 일 년 지나가면 끝이고, 죽으면 끝이고, 그게 아니죠. 계속 이어져 있습니다. 이게 생멸없는 도예요. 시작도 없고 끝도 없는 그 바탕하에서 인과로 굴려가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그 영생의 이치 속에서 인과의 이치로 살아간다. 이것이 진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진리, 생멸없는 도와 인과보응의 이치의 바탕에서 상식, 규칙, 이해를 갖추어 가자. 그래서 예측 가능한 사람이 되자. 진리를 떠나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자. 그리고 그 진리의 바탕에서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하는 사람. 그 사람을 믿을 수 있는 사람이죠. 누구, 누구를 만나도 당당하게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도영교가 음, 원불교 만나서를 해줘서 어, 제가 이 생각이 떠올랐어요. 예측 가능한 사람이 되자. 우리 도영교우처럼. 음. 여러분들 가정에서 다 부모님들이 계시겠지만 언제 부모님을 못 믿어요? 항상 믿다가도 못 믿을 때가 있죠. 어렸을 때 당한 적 없나? 사준다고 했다가 안 사주고, 앞에는 이렇게 하라고 그랬는데 뒤에는 이렇게 하고, 아니야 그거 이렇게 해. 말을 바꾸는 경우 여러분들은 없습니까? 믿을 수 있어야 돼요. 일관성이 있어야 됩니다. 태산종사님께서 이 믿음이 사람을 살린 얘기를 예를 드신 게 있어요. 아버지와 아들 얘기를 드시면서 아들이 사람들하고 같이 이제 배를 타고 어디를 가게 됐대. 근데 그 배가 풍랑을 만나서 뒤집어져서 다 죽었어요, 사람이. 근데 다 죽었을 거라고 했는데 아버지는 믿지 않았어요. 내 아들은 안 죽었을 거다. 맹신인가요? 아니. 평소에 바람이 세고 풍랑이 안 좋고 기후가 안 좋으면 배를 타지 마라. 이런 얘기를 자주 하셨대. 그래서 내 아들은 내 말을 믿고 안 탔을 거다. 실제로 아들이 살아 돌아왔어요. 아버지도 아들을 믿었고 아들도 아버지를 믿었죠. 네. 여러분들은 대종사님 얼마나 믿으세요? 대종사님이 법을 내주셨는데 이 법으로 살아가면 내가 영생 행복길을 개척할 수 있다. 이 말을 믿으세요? 얼마나 믿으세요? 이 아버지와 아들처럼 믿을 수 있으세요? 밖에서 누가 야, 종교는 적당히 믿고 필요할 때마다 한 번씩 가는 것이지. 그걸 생활과 분리시켜야 돼. 이것이 마치 상식인 것처럼 얘기를 한다면 거기에 흔들리지 않을 자신이 있으세요?
대종사님 법을 믿지 않으면 흔들립니다. 아, 오늘 한 번 안 가고 법회 빼고 여행 가자. 어? 훈련이 뭐가 중요해? 어? 한번 가자. 그게 상식이지. 사람 사는 거지. 여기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까? 대종사님의 법을 확실히 믿지 않으면 그냥 흔들립니다. 이것이 내 영생길과 직접 관련되어 있다. 이런 확신이 없으면 흔들리게 되는 거죠. 그럼 반대로 대종사님은 우리를 얼마나 신뢰하실까? 여러분들은 대종사님의 예측 가능한 범위에 들어있는 사람들입니까? 아, 내가 이렇게 가르쳐줬으니까 이렇게 할 거야 하는 사람들입니까? 아니면 그때그때 다른 사람입니까? 대종사님께서 생멸하면 도와 인과보응의 이치를 말씀하시면서 이 진리의 바탕에서 신앙 수행을 해가라. 그것이 여러분들의 지금의 삶, 영생의 삶을 보장할 것이다. 하란 대로만 해봐라. 속는 셈 치고 해봐라. 그랬는데 과연 우리는 그걸 따르고 있고 대종사님의 예측 범위 안에서 우리가 신앙 수행하고 있는가? 여러분들이 각각이 그런 사람이 된다면 누구나 다 서로서로 믿을 수 있을 것이고 함께하고 싶고 일하고 싶은 사람이 될 거예요. 여기를 벗어나서도 어디에 갖다 놔도 그런 사람이 될 겁니다. 저는 그런 사람이 되자. 대종사님 법으로 공부해서 올바른 판단, 실행을 할 수 있는, 그래서 사회에서 보기에 참 저 사람은 일관성이 있고 규칙도 잘 지키고 상식적이고 예의가 있는 사람이다 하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예측 가능한 사람이 되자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서로서로 예측 가능한, 그래서 믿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이것이 아까 기도문에서도 얘기했듯이 샘물이 되어서, 여러분들이 샘물이 되어서 이 세상을 맑혀가면 예측 가능한 사회, 세상이 되고 우린 서로 그때부터 낙원을 만들어갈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예측 가능한 사람이 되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제가 하고 싶은 설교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